할머니 이거 봐봐. 여보세요. 할머니만 보내?
아, 잡아라.
네, 잡네. 돌 다시.
자, 현진아 잡아라.
잡아라. 어, 잡아라.
잡기가 어렵다.
이게 잘 잡으면 위치로
아, 됐다, 됐다.
잡았어.
잡았습니다. 가족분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리 돈을 뜻하는 엽전을 잡았습니다. 요새는 두 번 하는 게 대세여서 한 번 더 해볼 텐데요. 엽전 잡은 거는 밑으로 잠깐 빼주시고 한 번 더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밀어놔요. 그래, 그렇구나.
하나, 둘, 셋. 현진아, 잡아라.
왼손에 있는 것만 잡네.
그쪽에 있는 것만
오른손, 오른손.
우와, 박수 잡았습니다. 엄마 백만 원이치. 가족분들의 박수. 자, 제가 해석해드리도록 할게요. 엽전은 아시다시피 돈 많이 버는 사람을 뜻하는데 마태 같은 경우에 뭐 대통령, 국회의원 같이 관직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돈 잘 버는 큰 인물로 잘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쳐다보니까
현진아, 어, 뭘 봐? 어디 봐?
보고 있다.
왜?
아이, 눈부셔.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뭐야? 어, 왜? 어디 저기를 봤나 봐.
할머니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건강하니. 예, 건강하게 잘 크세요.
네. 우리 외할머니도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외할머님도.
네, 우리 정면 보시고 인증샷 한번 찍겠습니다. 가까이 보세요.
유현주 씨, 오늘 기분이 어떠신가요? 유현주 씨? 유현주 씨. 어이구, 멋있네요. <laughs> 와, 회장님이야? 회장님.
회장님.
회장님 자세네.
실물이 훨 낫죠.
훨씬
<laughs> 맞아요.
훨씬 낫지.
응? 응.
사진에서는 되게
엄마, 엄마.
맞아.
엄청
맞아, 맞아.
엄마, 엄마, 엄마 앞에서 짝짝꿍 그래.
가까운 찍었나?
앞에서 짝짝꿍.
노래하는 거야.
엄마 앞에서 짝짝꿍.
발 굴린 거 봐.
짝짝꿍.
짝짝꿍. 엄마
앞에서 짝짝꿍.
아빠 앞에서 짝짝꿍.
짝꿍.
아까 사진 찍을 때 한참 졸려했는데 고비를 넘겼, 넘겼어. 근데 안 자네.
몇 시부터 몇 시부터?
우리가 열두 시에서 두 시에 자, 낮잠을. 그리고, 그리고 계속 안 자.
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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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지
아홉 시, 열 시에 자. 그리고 나서 한 아홉 시
건지 건지 하는 거야 지금. 건지 건지 건지
건지 건지 건지 건지 건지 건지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아침 아홉 시에 자는 거야.
아, 그래?
백 일 지나면 이제 그게 좀 정상.
백일 일부터
집중해서 쳐다보고 있어.
그니까.
집중해서 쳐다보고 있어.
그니까.
아이고 멋있냐? 할머니.
아.
할머니. 까꿍.
으아.
좋다고.